욕실은 하루 중 가장 안전해야 할 공간이지만 해마다 수천 명의 어르신이 이곳에서 의식을 잃습니다. 깨끗하게 씻는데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저는 30년간 노화로 인한 순환 저하를 연구해온 박사 정혜성입니다. 제가 만난 70대 어르신 10분 중 9분은 딱 한 부위를 씻지 않아 몸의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다리가 무겁고 어지럽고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을 겪으셨죠. 대구의 72세 김순자 님도 그랬습니다. 항상 다리가 붓고 숨이 찼어요. 그런데 이 부위만 따뜻한 물로 1분씩 씻었더니 한 달 만에 계단을 가볍게 오르셨습니다. 비싼 도구도 복잡한 기술도 필요 없습니다. 딱 5분이면 됩니다. 욕실에서의 작은 방심이 평생의 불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00세까지 자립을 지켜주는 5곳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요즘 샤워 뒤에 다리 힘이 빠지거나 어지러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부산에 사는 70세 이영옥님은 딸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 이제 요양원 가야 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영옥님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하셨어요. 아침마다 다리가 퉁퉁 붓고 욕실에서 일어서다 넘어진 적이 3번이었거든요. 딸이 그 모습을 보며 얼마나 마음 졸였을까요? 씻고 나면 더 피곤해요 라고 하셨죠. 사실 이영옥님은 샤워할 때 누구보다 열심히 씻으셨어요. 30분 넘게 온몸을 구석구석 닦으셨습니다. 등도 문지르고 발도 씻고 머리도 감으셨죠. 깨끗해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씻고 나면 오히려 다리가 무겁고 숨이 차는 거예요. 왜일까요? 많은 어르신이 이영옥님과 똑같이 생각하십니다. 온몸을 오래 씻으면 피로가 풀린다고요. 비누칠 열심히 하고 때 벗기고 구석구석 닦으면 건강해진다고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닙니다. 정확한 부위를 정확하게 자극하는 거예요. 제가 이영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샤워할 때 온몸 말고 이 5곳만 정확히 자극해 보세요. 딱 5분이면 됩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한 달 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영옥님이 스스로 버스를 타고 오신 거예요. 지팡이도 없이요. 목소리에 힘이 넘쳤습니다. 다리 부기도 빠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의 핵심입니다. 오래 씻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5 부위를 정확한 방법으로 자극하는 게 중요해요. 이 원리를 모르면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순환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영옥님처럼 샤워 후 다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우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어떤 부위를 자극해야 하는지, 왜 그 부위가 중요한지, 어떻게 해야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 내일도 모레도 똑같이 피곤한 샤워를 반복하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꼭 필요한 분들이 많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이야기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절대 영상을 끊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샤워 후 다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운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이제 구체적으로 다섯 부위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위부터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손바닥에는 약 7,000개의 신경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신경들이 심장, 위, 폐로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손바닥 하나에 야구장을 가득 채운 사람들만큼의 신경이 모여 있는 겁니다. 손바닥을 제대로 자극하면 온몸이 깨어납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르신들은 손바닥을 비누칠만 하고 그냥 물로 헹구고 마세요. 정작 중요한 자극은 전혀 주지 않으시는 거죠. 일본 국립노인연구소 조사에서 손바닥을 따뜻한 물로 30초 이상 자극한 그룹이 혈류량이 30%나 높았어요. 서울 은퇴 교사 68세 김정화님은 10년간 소화불량으로 소화제를 달고 사셨는데 매일 손바닥을 자극했더니 한 달 만에 소화제를 끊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첫째, 따뜻한 물을 손바닥에 받으세요. 양손을 마주 대고 박수 치듯이 30초 동안 탁탁탁 쳐주세요. 소리가 나게 치세요. 둘째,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반대편 엄지로 5초씩 꾹 눌러주세요. 물이 너무 뜨거우면 온도를 낮추시고 아프면 안 됩니다. 요즘 손끝이 자주 차가워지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손바닥 자극부터 시작해 보세요. 무릎 뒤를 한번 만져보세요. 오금이라고 부르는 이곳이 바로 두 번째 핵심 부위입니다. 여기는 다리 림프 순환의 중심이에요. 여기가 막히면 다리가 붓고 무릎이 아픕니다. 오금을 다리의 하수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에 하수구가 막히면 물이 역류하잖아요. 똑같습니다. 독일 림프 순환학회 연구에서 오금을 자극했더니 림프 흐름 속도가 2배나 빨라졌습니다. 인천 전직 회사원 69세 강영수님은 저녁만 되면 다리가 무거워 계단을 못 올랐는데 매일 오금을 자극한 지 3주 만에 계단도 거뜬하게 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첫째, 샤워기를 무릎 뒤쪽 오금에 갖다 대고 따뜻한 물을 30초 동안 쏘여주세요. 둘째, 손바닥을 오금에 대고 동그라미 그리듯이 천천히 30초 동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요. 살을 쓸어주듯이 가볍게 하세요. 정맥류가 있으신 분은 가볍게만 쓸어주세요. 무릎 뒤가 차갑거나 딱딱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금 자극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사타구니입니다. 사타구니요? 네, 맞습니다. 의외죠? 하지만 이곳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타구니는 위와 아래 혈류가 만나는 주요 순환 통로예요. 여기가 막히면 하체 전체 순환이 멈춥니다. 미국 존스 연구소에서 사타구니 온도가 높을수록 하체 순환이 안정된다고 밝혔어요. 광주 은퇴 공무원 73세 최영호님은 한여름에도 내복을 입었는데 매일 사타구니를 따뜻하게 한 달 만에 내복을 벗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첫째, 팬티 라인을 따라 샤워기로 따뜻한 물을 30초 쏘여주세요. 양쪽 다요. 둘째, 양손을 사타구니에 올려놓고 가볍게 5초 동안 꾹 눌렀다 떼세요. 5번 반복하세요. 셋째, 손바닥을 배꼽 아래에 대고 사타구니 쪽으로 쓸어내리듯이 10번 쓸어주세요. 여기는 민감한 부위니까 정말 부드럽게만 하세요. 다리가 자주 차거나 밤에 쥐가 나시나요? 그렇다면 사타구니 순환부터 풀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목덜미입니다. 목덜미 근육은 뇌로 향하는 혈류를 조절해요. 목덜미가 굳으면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고 어지러움이 생겨요. 일본 후생성 연구에서 목덜미 온도를 높였더니 뇌 혈류량이 40%나 증가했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70세 박순자님은 며느리 이름도 자주 까먹었는데 매일 목덜미를 따뜻하게 했더니 기억이 또렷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첫째, 샤워기를 목 뒤에 대고 뜨거운 물을 1분 동안 쏟아주세요. 둘째, 샤워 끝나면 양손을 목 뒤에 대고 목 아래에서 머리 뒤쪽으로 쓸어 올리듯이 1분 동안 문질러 주세요. 현기증이 있으신 분은 의자에 앉아서 하세요. 목 뒤가 딱딱하게 굳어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목덜미 자극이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명치입니다. 명치는 몸의 중앙 보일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트레스, 소화, 수면을 동시에 조절하는 자율신경의 중심이에요. 명치가 굳으면 잠도 안 오고 소화도 안 되고 긴장도 안 풀립니다.
하버드 연구팀이 명치를 따뜻하게 마사지했더니 스트레스 호르몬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 68세 조혜숙님은 20년간 수면제 없이 못 주무셨는데 매일 명치를 따뜻하게 했더니 수면제가 필요 없게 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첫째, 샤워 끝나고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드세요. 둘째, 따뜻한 손바닥을 명치에 올려놓으세요. 갈비뼈 끝나는 곳이요. 셋째, 동그라미 그리듯이 천천히 1분 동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요. 넷째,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5번만 반복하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요즘 자주 답답하거나 잠이 잘 안 오시나요? 그렇다면 명치 자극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렇게 5 부위만 지켜도 전신 순환이 달라집니다. 손바닥으로 혈류를 깨우고 오금으로 다리를 풀고 사타구니로 하체를 열고 목덜미로 뇌를 맑게 하고 명치로 긴장을 풉니다. 이제 이 루틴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샤워 후 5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샤워하면서 온몸을 따뜻하게 데웠잖아요. 그런데 이 체온이 5분 안에 급격히 내려가요. 체온이 내려가면서 혈관이 다시 수축합니다. 그러면 아까 풀어놓은 순환이 다시 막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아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샤워 후 바로 마른 수건으로 5 부위를 한 번 더 문질러 주는 게 좋아요. 부산에 사는 은퇴한 교사 71세 이정민님은 샤워 후 항상 몸이 금방 식었어요. 겨울에는 더 심했죠. 샤워하고 나와서 옷 입는 사이에 벌써 추웠대요. 그런데 샤워 후 수건으로 5 부위를 각각 문질렀더니 체온이 훨씬 오래 유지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몸이 계속 따뜻하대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샤워 끝나고 몸 닦으실 때 마른 수건으로 손바닥을 10초 동안 문질러 주세요. 그 다음 오금도 10초, 사타구니도 10초, 목덜미도 10초, 명치도 10초. 이렇게 5곳을 각각 10초씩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세게 문지를 필요 없어요. 살살 문지르시면 돼요. 혈압이 높거나 어지럼이 잦은 분은 의자에 앉아서 하세요. 서 있다가 갑자기 체온이 변하면 혈압도 따라 변해요. 그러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욕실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하시면 안전합니다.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어요. 저녁 샤워 후 5 부위 루틴을 하시고 양말 신기 전에 발목을 돌려주세요. 한쪽 발을 들어서 발목을 동그랗게 10번 돌리세요. 시계 방향으로요. 반대쪽 발도 똑같이 10번 돌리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 끝까지 혈액이 닿습니다.
그 다음 잠들기 전에 이렇게 해보세요. 침대에 누우셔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배가 볼록해지게요. 그 다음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배가 쑥 들어가게요. 이걸 5번만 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하루 순환이 완성됩니다. 복잡하지 않죠? 샤워 후 몸이 금방 차가워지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수건으로 5부위 문지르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림프 흐름은 하루 중 저녁에 가장 느려집니다. 아침에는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저녁이 되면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요. 몸이 피곤해지니까 림프도 느려지는 거죠. 그래서 저녁 샤워가 중요합니다. 저녁에 림프를 자극해줘야 다음날 아침이 가벼워요. 서울에 사는 전직 공무원 74세 김태수님은 저녁만 되면 다리가 무거웠어요. 아침에는 괜찮은데 저녁에는 퉁퉁 붓고 아팠죠. 양말 벗으면 자국이 한참 동안 안 지워졌대요. 그런데 저녁 샤워 때 5부위를 집중적으로 자극했더니 다음날 아침 다리가 훨씬 가벼웠다고 하시더라고요. 부기도 빠지고요. 늦은 밤 찬물 샤워는 절대 피하세요. 찬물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서 순환을 방해합니다. 오히려 역효과예요. 미지근한 온도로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따뜻하다 싶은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하루 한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굳이 아침 저녁 두 번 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너무 자주 하면 피곤해질 수 있어요. 다만 아침에 손바닥만 따로 자극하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세수하실 때 손바닥만 30초 자극해 보세요. 어떻게 하냐고요? 세면대에 따뜻한 물 받으시고 양손을 물에 담그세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을 마주 대고 30초 동안 비비시면 됩니다. 이것만 해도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소화도 잘 돼요. 아침에 손끝이 시리고 어깨가 뻣뻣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침에 손바닥 자극만이라도 추가해 보세요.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식사 후 바로 샤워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를 위해 혈류가 위장으로 몰립니다. 위와 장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샤워하면 혈류가 피부로 분산되면서 어지럼을 유발할 수 있어요. 소화도 방해받고요. 대구에 사는 69세 최영애님은 점심 먹고 바로 씻다가 욕실에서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죠. 그 후로 식후 30분은 꼭 쉬신 후 샤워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어지러운 적이 없대요. 식사 끝나고 30분은 쉬세요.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 보시거나 편하게 쉬시다가 소화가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샤워하세요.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오후나 저녁 시간대에 꾸준히 루틴을 유지하면 효과가 안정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시는 게 좋아요. 몸이 리듬을 기억합니다. 샤워 후 머리가 띵하거나 숨이 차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식사 후 시간을 꼭 지켜보세요. 겨울철에는 욕실 온도가 특히 중요합니다. 욕실이 너무 차가우면 옷 벗을 때 혈압이 급격히 오릅니다. 추운 곳에서 갑자기 옷을 벗으니까 몸이 놀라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뜨거우면 어지러워요. 욕실을 미리 데워두는 게 좋습니다. 인천에 사는 전직 회사원 76세 박철수님은 겨울에 욕실에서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 욕실이 너무 추워서 옷을 벗는 순간 혈압이 급등했던 거죠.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러웠대요. 그 후로는 히터로 욕실을 미리 데운 후 샤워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안전하게 씻으신대요. 겨울철에는 이렇게 하세요. 샤워하시기 10분 전에 욕실 히터를 켜두세요. 욕실 문을 닫고 히터를 틀어놓으시면 욕실이 따뜻해집니다. 욕실과 거실 온도 차이가 10도 이상 나지 않으면 안전해요. 물 온도도 조절하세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38도에서 40도 정도가 적당해요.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손등에 물을 떨어뜨려 보세요. 따뜻하다 싶으면 적당합니다. 뜨겁다 싶으면 조금 낮추세요. 겨울철 욕실에서 어지러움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욕실을 미리 데워놓고 샤워하세요. 샤워 시간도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하면 오히려 피곤해집니다. 체력이 소모되는 거예요. 전체 샤워 시간은 10분을 넘기지 마세요. 5부위 자극에 5분, 나머지 씻는데 5분이면 충분합니다. 광주에 사는 은퇴한 약사 정수진 70세님은 샤워를 30분씩 하셨어요. 깨끗하게 씻으려고 구석구석 문질렀죠. 그런데 씻고 나면 항상 녹초가 됐어요. 침대에 누워서 한참을 쉬어야 했대요. 샤워 시간을 10분으로 줄이고 5부위만 집중했더니 오히려 더 상쾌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피곤하지도 않고요. 시계를 욕실에 가져가세요. 샤워 시작할 때 시간을 보시고 10분 넘기지 않게 하세요. 긴 시간보다 정확한 부위가 중요합니다. 온몸을 30분 씻는 것보다 5곳을 5분 자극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샤워 시간이 길수록 피곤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10분으로 줄이고 5부위에만 집중해 보세요. 몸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이렇게만 조심해도 몸의 온도와 순환이 안정됩니다. 욕실 안에서의 5분과 욕실 밖에서의 관리가 함께 이루어질 때 진짜 순환이 완성돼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오래 씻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5부위, 단 5분이면 됩니다. 손바닥, 오금, 사타구니, 목덜미, 명치. 이 5곳만 제대로 자극하면 온몸 순환이 깨어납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세요. 온몸을 오래 문질러야 피로가 풀린다고요. 비누칠 열심히 하고 때 벗겨내고 머리 감고 하다 보면 30분이 훌쩍 지나갑니다. 그런데 씻고 나면 왜 더 피곤할까요? 정작 순환을 깨우는 핵심 부위는 그냥 물로만 헹궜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잘못 쓰신 거예요. 올바른 관리는 이렇습니다. 손바닥, 오금, 사타구니, 목덜미, 명치를 순서대로 자극합니다. 각 부위마다 1분씩만 투자하세요. 따뜻한 물로 자극하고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깊게 호흡합니다. 이게 전부예요. 복잡한 기술도 비싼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째, 혈류가 고르게 돕니다. 막혔던 순환 통로가 열리면서 온몸에 산소와 영양이 전달돼요. 손끝 발끝까지 따뜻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포근해요. 둘째, 어지럼과 부종이 줄어듭니다. 림프가 제대로 흐르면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붓기가 빠집니다. 다리가 가벼워져요. 양말 자국도 금방 없어집니다. 셋째, 불면이 개선됩니다. 자율신경이 안정되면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밤에 자주 깨는 일도 줄어듭니다. 아침까지 푹 주무시게 돼요. 넷째, 하루가 훨씬 가볍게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수월해져요. 하루가 달라지는 거예요. 반대로 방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리 부종이 심해집니다. 림프가 막히면 다리가 퉁퉁 붓고 무거워져요. 걷기가 힘들어집니다. 계단 오르는 게 두려워지고요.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면 깜빡증이 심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이름도 자주 까먹게 돼요. 방금 뭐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수면 장애가 생깁니다. 자율신경이 흐트러지면 잠들기 어렵고 자주 깨게 돼요. 낮에는 피곤하고 밤에는 잠이 안 옵니다. 악몽도 자주 꾸게 되고요. 결국 움직임이 줄어듭니다. 몸이 무겁고 피곤하니 집에만 있게 되고 활동량이 줄면 순환은 더 나빠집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외출도 점점 줄어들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져요. 제가 30년 동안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이 바로 이 과정을 겪으셨어요. 작은 방심이 큰 불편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부위만 알고 실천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너무 늦은 때란 없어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저녁 샤워하실 때 이렇게 해보세요. 샤워기 물을 따뜻하게 틀으세요. 손바닥에 물을 받아서 30초 동안 박수 치듯 쳐주세요. 그 다음 오금에 30초, 사타구니에 30초, 목덜미에 1분, 명치에 1분. 이것만 하세요. 거창한 도구도 비싼 제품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샤워기 하나면 충분해요. 매일 하는 샤워 시간만 바꾸면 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안 하던 습관이니까요. 하지만 사흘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리가 가벼워지고 아침이 상쾌해지고 밤에 잘 주무시게 될 거예요. 일주일 하시면 확실히 알게 돼요. 이게 진짜구나. 손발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잘 되고 깜빡증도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하시면 이제 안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몸이 기억하거든요. 하루라도 안 하면 몸이 불편한 걸 느끼세요. 다리가 무겁고 잠이 안 오는 걸 바로 알게 됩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 중에 이 5부위 루틴을 1년 이상 하신 분들은 한결같이 말씀하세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제야 알았을까? 이렇게 간단한 건데 그만큼 효과가 확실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 샤워할 때, 저녁 샤워할 때 딱 5분만 투자하세요. 그 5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바꿉니다. 일주일이면 몸이 바뀌고 한 달이면 삶이 바뀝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어르신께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샤워할 때 어느 부위를 가장 오래 씻으시나요? 그리고 오늘 내용 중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부위는 어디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 저녁 샤워 때 꼭 실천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